오늘은 9월 18일 목요일입니다. 본문은 역대하 4장 1절로 22절까지 후람이 만든 기구들이라는 주제로 묵상하겠습니다. 다윗이 성전을 설계하고 솔로몬을 통해 성전의 기구들을 만들게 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단지파 후람을 통해 성전에 필요한 도구들을 정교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모든 기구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들입니다. 바다와 물두멍에서 더러운 몸을 씻음으로 정결하게 하며 놋제단에서 불살라지는 제물을 통해 모든 죄가 용서받듯이 십자가상에서 물과 피를 쏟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받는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후람은 솔로몬이 시키는 일을 소홀히 여기지 않고 성실하게 완성했습니다. 우리들도 내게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해 소홀히 여기지 말고 잘 감당해야 함을 묵상합니다. 모든 재료를 아낌없이 사용함으로 최선의 것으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 모습에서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얼마나 아낌없이 섬기고 있는지 묵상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소중한 생명까지 나를 위해 헌신해 주셨음을 기억하며 나도 주님을 위해 최선을 다해 섬겨야 함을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 나에게 주시는 적용점은 무엇인가? 오늘의 기도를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기쁨으로 하나님을 섬기기를 소망합니다.